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엄청 멋진 것을 할 거예요. 제일 먼저 바로바로 타투하기입니다. 일단 제가 저번에 이렇게 타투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거 제가 그렸던 거여서 오늘 또 그려서 해볼게요. 일단은 많은 펜들이 준비해주고요. 연필 뾰족한 거 있죠? 이런 걸로 이렇게 하면 하얀색 나타나서 밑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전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저는 여기 그릴 거예요. 그래서 자, 저는 밑그림 다 그려줬어요. 이제 이 검은색 얇은 걸로, 여러분 요거 아시죠? 이런 걸로 이제 색칠도 해줄게요. 마밤. 104번으로 너무 귀여운데? I'm so cute. 76번으로 짜잔! 이렇게 다 그렸어요. 이제 조금 명암을 넣기 위해서 테이프 뒤에 손소독제를 약간 묻혀주세요. 왜 그러지? 이러는 분들이 있는데 다 이유가 있어요. 이거를 아니고 나중에 지울 때 잘 지워지라고 하는 거예요.
벌써부터 색깔 나오죠? 치우거나 그럴 때 하는 방법 알려주는 거예요, 지금. 약간 말리고 붙여주세요. 이거 엄마한테 이거 속이는 거예요. 엄마, 나 이거 테이프로 붙인 것 같아. 하지만 딘딘딘딘 아니다. 이렇게 하면서 아야. 그다음에 약간만 더 진하게 해주려고 이것을 준비했어요. 됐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별을 그려줄게요. 주황색도 약간 써서 그다음에 요것만 쓰면 끝이에요. 오, 너무 예쁘다. 끝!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타투를 만들어 보았어요. 여러분 어땠나요? 재밌었죠? 그럼 다음 시간에도 또 만나요. 안녕.